준서가 글루건을 처음 써본다고 합니다.
안 나오게 찍었어.
등 아니면 영어잖아.
쇼핑! 너 왜 내가 맡은 쇼핑 근처까지 온 거야?
The writing's never permanent, it doesn't
잠깐만.
얘를 켜야 되지.
have to make much sense. Believe me when it rains.
아니 좀 녹길 기다려야 돼. 바로 안 나와.
아 그냥 그러면 이걸 이렇게 치고 있어. 아니 뭐야.
여기에 받침대가 있어요.
준,
아
준서가 글루건을 처음 써본다고 합니다.
유치원 때 안 해봤어. 유치원 때 풀로 했어.
근데 지금 핫쇼핑밖에 없는 거지?
어, 일단 하츄핑만 좀 예행연습 느낌으로 가져왔어.
근데 야 움직이기 힘들겠는데? 이거 꽤 무거운데?
음.
이걸로 저희가 인형극을 한답니다.
아, 할 수 있겠지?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아마 그 우리 담당자님도 그 기대가
소감이 어떠시죠? 인형극 이틀 전.
믿기지가 않아요.
크게 없지 않을까?
꿈 같아요, 지금 이게.
빼꼼해주세요. 사실 숨어있던 사람들. 가율아 얼굴 보여줘. Good good.
어,
우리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나는 살이 부족해.
쪽팔려서.
내 눈은 빨라서 겹치는 가 없다고.
넷이서 한번 해봐. 진짜 너무 잘해.
언니, 언니.
대본 안 되면
어?
등장인물 소개할 때 올라오고 다시 내려가.
아, 너 내려. 아, 그러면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좋아요. 오늘은 인형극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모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티니핑 마을입니다. 자, 이곳에는 하츄핑 나와주세요. 하츄핑 안녕. 그리고 나라핑 나와주세요. 나라핑 안녕.
나 구도 미쳤다. 아 미쳤는데? 아 진짜 진짜 우리밖에 안 나와.
아 너무 너무 폭력적인데요, 구도가.
어떻게 나와? 우리만 보여 진짜.
어 진짜.
우리랑 딱 채 발까지 보일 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있어요?
인형극이요.
너무너무 잘 알고 있다. 너무너무 좋아요.
아니 이거 등을 돌리라는데 이게 너무 보이는데 너무 동심 파괴 아니야?
그래서 동심 파괴지.
그래서 나도 고민해서 이렇게 반 보이게 했는데 반 이렇게
아니, 중간에 아자핑 사라졌다는 게 너무 귀여웠어.
근데 근데 막 동선을 막 누가 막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막 이런 것도 있는데
그때는 여진이랑 나랑 손 받고 막 해야 될 것 같아. 하면.
대사 아 그 대사하는 애는 좀 더 아예 위로가 있는 거 어떨까? 뒤에 막대 보여도.
근데 우리 그리고 궁금한 게 막대 보여도 위로 가자고?
하츄핑, 너 왜 내가 맡은 산길 근처까지 온 거야? 내가 먼저 보려던 때였잖아. 내가 가려고 했었는데.
어? 나 그런 줄 몰랐어. 난 그냥 단서가 있을까 해서 아자핑을 도와주려고 한 건데.
혹시 공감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는 친구가 있을까요?
공감은
친구 아는 거? 공감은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친구랑 함께 있는 건 즐겁지만 오해하고 가끔 다투게 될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서로의 마음을 들어주고 미안해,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얘들아, 우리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친구와 어떻게 놀이를 해야 되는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방법 인형극으로 보여줬지. 감사합니다. 나와주세요 하고 멋진 인형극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내려갈까? 네. 그러면 우리 나와주세요 한번 얘기해볼까? 시작! 나와주세요. 자, 친구들의 마음을, 너희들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인형극을 보여준 언니 오빠들한테 고맙습니다. 인사하자. 자, 차렷, 공수, 인사, 감사합니다.